여름은 강한 자외선부터 장마, 소나기, 태풍까지 사계절 중 날씨가 가장 변화무쌍하죠. 이렇게 날씨가 변덕스럽다 보니 안전운전을 위해 꼭 잊지 말아야 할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오늘은 여름철 드라이브 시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째, 빗길 수막현상 조심, 타이어 마모도 체크. 수막현상은 빗길을 주행할 때 타이어가 물 위에 떠있는 상태로 타이어가 노면에 제대로 접지하지 못하고 미끄러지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해요. 타이어 마모가 심하면 트레드홈의 깊이가 얕아지면서 배수가 잘 안 되어 수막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 마모도를 주기적으로 체크해 주시고, 만약 마모 한계선에 도달했다면 즉시 새 걸로 교체해 주세요. 둘째, 차량 내 열에 취약한 물품이 있는지 체크. 여름에는 자외선이 강해서 자동차가 쉽게 뜨거워져요. 따라서 열에 의해 폭발할 위험이 있는 물품은 차량 안에 두지 않는 것이 좋아요. 탄산음료, 라이터, 노트북이나 스마트폰과 같은 전자기기는 장시간 보관을 피해주세요. 셋째, 차량 내 어린이, 반려견, 질식사고 주의. 어린이와 반려견은 차 안에서 온도 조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차량에 혼자 두면 열사병이나 질식사고 등이 발생할 수 있어요. 따라서 잠깐이니까 괜찮겠지? 라는 마음보다 잠깐의 이동이라도 어린이 또는 반려견은 함께 차에서 내려 이동해주세요. 넷째, 장거리 운전 시 중간중간 휴식. 폭염 속에서 운전을 지속한다면 집중력이 저하되어 졸음운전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따라서 중간중간 휴식은 물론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여름철 드라이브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당연한 습관이지만 모두의 안전을 위해 다시 한번 상기시켜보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